시부야에 왔는데 역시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지금 미야시타 파크로 가고 있어요. 미야시타 파크가 아마 삼십 년대에 지어진 오래된 시설인데 이제 싹 새로 리뉴얼을 했죠. 그리고서 코로나가 탁. 어쨌든 뭐 이제는 보시다시피 활기찹니다. 이곳입니다. 또 새로 신상 스팟이 되어버렸으니까 가봐야죠. 또 한 곳의 신상 스팟, 시부야 요코초. 오늘 저기에서 한잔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? 지금 너무 사람들이 가는 데 많아가지고 너무 기다리고 하는 바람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구경 다녀볼게요. 오, 요런 샵들도 재밌어요. 음. 오. 십 대, 이십 대 쇼핑. 시부야 좋죠. 어, 구경할 거 너무 많은데요? 음, 여기서 몇 시간 놀 수 있겠어요? 여기 시부야 souvenir store이 보여서 한번 쓱 와봤습니다. 아, 참 여긴 이름만 붙이면 제 정말 심한데요. 하, 도쿄 Crown Cat 귀여워. 얘는 뭐죠? <laughs> 발바닥. 발바닥 모양인가 봐요. 귀여워. 웬일이야. 야옹이. 너구리짱. 너구리 너무 귀여운데요? <laughs> 가와이드. 에이, 시부야 감성. 귀여워요. 야, 포켓몬 프린트 쿠키입니다. 웬일이에요? 음, 어부산도 귀여워. 가는 데마다 개미지옥이에요, 여긴. 유명합니다. 한 열흘 있으면 기본 뭐 오 킬로그램는 찌겠는데요. 와, 너무 나무잔이 이쁜데 가격대는 좀 있어요. 음, 예쁘다. 아, 막 이런 거 보면 이렇게 하고 싶지 않나요? 이야, 이 잔. 음.
지비엘 마이 트레저리한 가게인데 너무 예쁜 게 많은데요.
지브리를 말하는 건가 보네.
아, 지브리예요, 지브리. 어, 이거 좀 보세요. 너무 귀여워. 지브리 양말. 양말. 사 층 또 루프탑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샵들이 재미난 게 많네요, 이쪽.
라라부부.
미야시타 파크네요. 그쵸, 여기? 음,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른데요.